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요, 요 돼지감자에는 일반 감자의 약 75배의 이눌린을 함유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천연 인슐린 역할을 해주고 콜레스트롤 개선, 변비, 식후 혈당 상승 억제, 만성 피로를 없애주고 독소 배출을 훅 원활하게 해줘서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다는 요걸로요. 아주 맛있고 건강한 요리 6가지를 해볼게요. 먼저 깍두기 요놈이 아삭아삭하니 엄청 맛있고요. 또 이렇게 말려가지고 컴퓨터나 TV 보면서 간식으로 드시면 아주 좋아요. 그리고 장기간 복용할 수 있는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볼 거고요. 뽀글뽀글 맛있는 된장찌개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돼지감자를 박박박박 갈아주고요. 오늘 길어가지고 새가 빠지게 빨리 갈아야 된다. 당근 갈아주고요. 집에 있는 야채 아무거나 갈아주시면 됩니다. 꼭 요걸로 안 하셔도 됩니다. 양파 갈아주고요. 근데 이게 뭐야? 막 뭉개지잖아. 에이 참네. 맛있고 좋은 거를 얻으려면은 또 고생을 해야 됩니다. 절대로 맛있고 좋은 거는 그저 주지 않습니다. 맞죠? 제가 살아오면서 느낀 철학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파파파파파파 얇게 썰어주세요. 그릇에 담고요. 자, 당뇨 환자가 먹을 거니까 밀가루는 오늘 넣지 않습니다. 맛있는 것도 한번 먹어야지. 한 번씩 먹어야지 스트레스 풀립니다. 전분가루 넣고요. 계란 2개 넣었습니다. 후춧가루 솔솔솔솔 좀 뿌려주시고요. <coughs> 아이고, 소금 휘리릭 져서 줍니다. 휘리릭. 달궈진 팬에 저는 올리브유 기름 둘렀습니다. 자, 골고루 기름이 퍼질 수 있도록 가의 후라이팬 위쪽까지 매매 발라주세요. 매매. 자, 좀 전에 휘리릭 젖은 야채들을 골고루 골고루 눌러서 담아주고 팬이나 아무 뚜껑이나 툭 덮어줍니다. 툭 덮어주었다가 밑에 한번 쑥 들어보시고 꼬들꼬들해졌으면 다시 한번 팬 있으시면 여기다가 기름 두르시고 아니면 접시에 하셔도 됩니다. 설거지 하기 싫어서 그냥 이렇게 합니다. 쑥. 와우, 대박. 노릇노릇해졌네요. 그쵸? 요즘은 요리를 많이 해서 가모를 때려잡아도 요리 잘합니다. 아우, 대박 신기하죠? 이럴 때 주의 의식하지 마시고 박수 한번 세게 한번 쳐주십시오. 다시 한번 해볼까요? 축, 콰! 박수 2번 쳐야 되겠습니다. 그쵸? 박수 치면은 건강해집니다.
아주 잘 됐습니다. 요즘 요리를 자주 해서 요리 박사가 되었습니다. <laughs> 요리하려 설거지 하려 너무 힘들어가지고 말을 안 하고 아들한테 좀 올려달라고 했더만은 <laughs> 아이고, 주부나라님 영상 안 같아요. 말하세요. 입을 열어라. 오바 오바 해서 오늘 또 입을 엽니다. <laughs> 자, 다 됐습니다. 오늘 또 정신없이 혼을 훅 빼놓을 겁니다. 각오하십시오. 이렇게 예쁘게 잘 익었네요. 자, 당뇨 환자분들 빵 드시기 힘드시죠? 저희 집에도 당뇨가 있으신 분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좀 식단 관리를 잘 해줘가지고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돼지감자가 당뇨 인슐린을 낮춰준다고 하니까 식후 혈당 상승에 낮춰주는데도 엄청나게 많은 도움이 된다고 하니까, 자, 맛은 아주 good이 very very good이야 good입니다. 다음 두 번째 요리, 당뇨 있으신 분들 과자하고 이런 거 잘 못 드시죠? 오늘 제가 아주 맛있진 않지만 <laughs> 오독오독 씹히는 맛있는 간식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당뇨 있으면 참 슬퍼요, 그죠? 맛있는 거 달달한 걸 못 먹으니까. 그래도 가끔은 한 번씩 먹어줘야지 또 스트레스 확 풀어진다 하더라고요. 자, 이것도 말려가지고 계속 씹어 먹으니까 아주 고소하고 괜찮더라고요. 이렇게 말리세요. 아주 오독오독하네요. 바삭 말랐습니다. 이렇게 바삭 말린 것을요, 팩에 담아 가지고 냉장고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냉장고 보관하셔서 맛있게 간식으로, 저는 컴퓨터 위에 두고 간식으로 먹고 있습니다. 저는 당뇨 없지만 그래도 같이 먹습니다. 여러 군데 다 좋다고 하니까. 자, 다음 세 번째 요리, 돼지감자에 소금을 뿌려서 축축 뿌려 놓았습니다. 이거는 밥입니다. 밥. 밥 하셔도 되고 밀가루 풀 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믹서기에 후룩 갈았습니다. 믹서기에 샥 갈아가지고, 자, 멸치 액젓 넣었습니다. 멸치 액젓. 다음은 마늘. 빨리 넣으니까 빨리 지나가니까 뭐 지나가는지 모르겠다 하셔가지고 요거는 제가 청주에 생강즙 했는 거고요. 그리고 새우젓 넣었습니다. 깨, 아이고 너무 많이 부었다. 야.
뭐 많이 부으면 고추겠지, 그지요? 고춧가루 넣고요. 국산 고춧가루입니다. <laughs> 우리도 국산 고춧가루 다 쓴다. 당연인데 누가 중국산 쓸까봐. <laughs> 가실라. <laughs> 국산 쓴다고 자랑 좀 했습니다. 자랑질. 아우, 재수없어. <laughs> 그죠? 자랑하면 재수없다 하던데. <laughs> 자랑하면 한턱 내야 된다 하더라 참. 대구에서는 함 쏴라 함 쏴라 이래요. <laughs> 자꾸 쏘다가 망합니다. <laughs> 자랑 자꾸 하면 곤란합니다. <laughs> 자, 다 된다가 양념 이제 섞은 것을요 넣어서 버무리면 끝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정말 쉽죠. <laughs> 간이 딱 맞네요. 간이 딱 맞아. Good. 통에 담아서 냉장고 보관하셔서 맛있게 드십시오. 다음 네 번째 돼지감자 장아찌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식초. 저희 집은 또 시끄러운 걸 싫어해가지고 식초는 한 컵만 넣을게요. 원래 1대1 넣으라고 하던데 간장은 2컵 반밖에 없네요. 제가 2컵 반 넣습니다. 종이컵 요거 용량이에요. 그리고 청주 2컵 넣을게요. 요거는 물을 넣으니까 곰팡이 피고 맛이 변하더라고. 그래서 가능하면 물을 안 넣고 제가 담습니다. 매실액기스 넣었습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짜오면은 뭐 또 조금 더 추가하시고, 예. 짜오면은 좀 더 추가하시고, 싱거우면 또 추가하시고, 이렇게 간을 맞추시면 돼요. 세상에 뭐 정석은 없습니다. 그쵸? <laughs> 자, 돼지감자를 깍둑깍둑 뭐 내가 먹기 좋은 크기로 썰면 됩니다. 뭐 위에 썰까 예약하는데 그냥 뭐 내 뭐 썰고 싶은 대로 썰면 됩니다. 마음 내키는 대로. 속은 아주 뽀얗죠? 뽀얗니 속살을 드러내니까 그래 뽀얗습니다. 껍질이 또 더 좋다고 하여서 껍질 째 넣었습니다. 잘 보관하셔서 맛있게 드세요. 다음은 돼지감자 뭘 할까요? 세상에서 제일 하기 쉬운 거. <laughs> 아주 담백하니 맛있습니다. 보기보다 껍질이 엄청 두꺼워요. 그쵸? 지 몸을 보호하려고 이렇게 껍질이 두꺼운가 봐요. 아주 담백하고 담백합니다. 담백합니다. 맛없으면 건강해집니다. <laughs> 자, 이번에는 뭘 할까요? 돼지감자 또 깍둑깍둑 썰어 가지고요. 요거는 냉이하고 달래하고 넣을 겁니다. 맛있는 된장찌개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된장찌개 매운 고추 들어가면 맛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다는 거 아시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똑똑해서 다 아실 거예요. 그쵸? 파도 송송 썰어 놓고, 자, 여기다가 투하해 줍니다. 자, 된장은 몇 스푼 넣어서요? 하는데 몇 스푼 없습니다. 넣어보고 짜오면 물 더 넣고 싱거우면 된장 더 넣으면 됩니다.
아이고 잘 가르쳐준다, 잘 가르쳐줘, 그죠? 세상에 이래 쉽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있으면 나보라 캐라, 그죠? <laughs> 야채는 꼭 이거 안 넣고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있으면 냉장고 털이 하시고 놓으셔도 됩니다. 아따 쉽다 쉬워, 그지? <laughs> 이래야 뭐 유튜브 못 찍을 사람은 어떻게 유튜브 다 찍겠다 지랄하고, 그지요? 아이고 또 지랄하고 하지 마라 했는데 큰일 났다. 다음부터 안 갈게, 예. <laughs> 말하다 보니까 이게 친구들 간에는 뭐 하면 지랄하네 지랄하네 거짓말 하지 마라 이렇게 하거든요. 아이고 진짜다 카이 진짜다 가시나야 하면서 이래요. 아이고 맛은 막 보십니다. 그래도 막 누가 입 열어라 했노? 막 입 열어라 시끄러워 죽겠다 말아. 누가 했노? 당장 나온나 이렇게 하겠다. <laughs> 어우, 그래서 맛은 있습니다. 떠들어도 용서해 주십시오. 울퉁불퉁 고소해 못생겨도 맛은 좋아. 좀 못생기면 어때? 오늘 돼지감자 효능과 요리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항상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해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이웃님들 건강하십시오.